할렐루야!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님은 산 위에서 가르치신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들을 만나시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고 수많은 이적을 행하시면서 사람들에게 기대하셨던 반응은 한 가지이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권능을 듣고 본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믿음으로 반응하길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기대하셨던 믿음의 반응은 의외의 사람들에게서 발견됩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왜 따르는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아니라 호기심이나 세속적인 기대감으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사람들은 놀랄 만큼 빨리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의 기대와 욕구를 채워주시는 분이 아님을 곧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 치유를 구합니다. 그런데 병을 고쳐달라고 구한 것이 아니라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을 주라고 부른 사람은 이 나병 환자가 처음입니다. 두 번째는 이방인 백부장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또한 예수님이 원하시면 불가능한 나병의 치유도 가능함을 믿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여겼던 나병 환자의 입에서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나왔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주께서 원하시면 이라고 전제했습니다. 가능하시다면도 아니고 방법이 있으시다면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능, 불가능을 결정짓는 것은 능력입니다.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재력이 있느냐 없느냐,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가 가능함과 불가능함을 결정합니다. 그러나 전능자에게는 오직 그 일을 원하시느냐 아니냐가 그 일의 실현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에게 중요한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주님께서 뜻하신 일인가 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 앞에 나와 중풍병에 걸린 하인을 고쳐달라고 청했습니다. 그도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고 하인의 치유를 위해 자신을 낮추는 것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듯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성품이 구원의 조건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과 열린 귀는 분명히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온전히 보고 들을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역사를 볼 때 생겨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의 집에 가서 하인을 고쳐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만 하셔도 하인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믿음에 깜짝 놀라시며 어떤 유대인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볼 수 없었다라고 감탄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음만이 하나님을 놀라시게 하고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바라는 것들이 실현되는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나라의 본 자손들, 즉 유대인들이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믿음의 반응을 보인 나병 환자와 백부장은 예수님이 기쁘게 받으셨지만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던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결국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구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모든 성도가 그 믿음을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기쁘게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하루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